두 달 전, 한 달 전에, 한 달 전, 두 달 전에 계속 그 장중에 종가에 이야기 드렸던 종목 있죠. 기억나시는 분들 한번 채팅창에 적어주셔도 됩니다. 데브시스터즈가 계속 잡힌다 그랬죠. 기억나시나요? <laughs> 계속 잡히면서 우상향 패턴 계속 보이고 있죠. 이렇게 쭉 만들고 있죠. 이렇게 종가도 여러분들 보는 것도 중요하고요. 장중에 여러분들이 하나 사놓고 그냥 기다리거나 아니면 그 패턴이 잡히가지고 단기적 관점에서 장중에 가는 종목들을 끌고 가는 게 사실상 중요하다, 중요하지도 않다. 단기적 관점과 수익을 내려고 들어가는 종목은 관리를 좀 해줘야 되고, 즉이 이제 종가에 이렇게 잡히는 종목들을 여러 번, 한 세 번, 네 번씩 이 장중에 이렇게 그 2개월간 전저점을 안 떨어뜨리고 전저점 위에서 터닝하는 종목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방송을 보다가 그런 종목을 사세요. 데브시스터즈 기억나시나요? 혹시? 기억 한번 돌려보시면 다 나옵니다. 자주 잡혔어요. 네, 보시면 61선 이렇게 오죠? 여도 잡히고, 요도 잡혔죠? 요도 잡혔고, 요도 잡히고, 요도 잡혔고. 이날도 추천했어요. 뭔가 하면 그것 때문에 추천했죠. 판호 개방됐다 그랬는데, 아, 그 다음날 추천했다. 네, 잡힐 때마다 이제 패턴이 만들어가는 거죠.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쭉 올라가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왜 말씀을, 몇 개월 전에 태광도 이런 얘기 있었고, 그리고 또 SNS 때도 그렇고, 장중에 종가에 많이 잡혔던 종목입니다. 그러면 오늘 인텍 플러스가 잡혔어요. 저는 드디어 패턴을 좀 탔다고 보입니다. 그렇다고 얘가 데브시스터즈처럼 그렇게 어느 날 그렇게 올라가나요? 모르는 일입니다. 모르는 일이지만 가능하면 이렇게 이 61선에 쭉 드디어 엉덩이 좀 깔고 묶고 있고, 자, 101선까지 내려오고 <clears throat> level up 하게 되면 한 2개월 동안 이런 자리가 만들어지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면 시세를 내려고 들어오는 종목들이죠. 자, 이렇게 level up, level up, level up 이렇게 하면 61선 주요 3바퀴 이렇게 돌겠죠. 아, 21선이고 61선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이 하루하루마다 이 종목 보고 뭐 어떻게 될지, 이렇게 될지 저렇게 될지 막 따져가면서 하는 것보다도 조금 이제 바닥에서 쭉 돌리는 종목들도 장중에 이 종가에 설명 많이 하니까 장중 대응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이제 스마일로 돌리는 종목가 이제 저점에서 완전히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플러스 그리고 KH바텍도 잡히고 있어요. KH바텍 보세요. 돌리고 있는 게 맞나요? <laughs> 61cm 빨강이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쭉 가는 겁니다. 그래서 천천히 이제 한 번에 올라가지는 않겠죠. 그게 아니라 이렇게 쭉 보게 되면 이렇게 잡히면서 이렇게 이렇게 잡힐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볼 때 이런 자리부터 이제 천천히 관심을 가지면서 분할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디오도 잡혔죠? 바닥에서 많이 잡히네요. 종목들이 좋은 것들이. 인텍플러스, 인텍플러스, 그리고 KH바텍, 디오. 바닥권에서 계속 패턴을 만들어 주는 것 같습니다. 바이오 플러스. 자, 바이오 플러스도 동일하죠. 근데 조금 찝찝하긴 하죠. 이 음봉 때문에 무증 음봉이죠. 자, 근데 이렇게 돌리는 걸 보게 되면 천천히 시간이 해결해 주지 않을까. 이 음봉은요. 이 음봉은 한 번에 다 쏟아내는 게 아니라 자, 옆으로 천천히 시간을 패턴을 옆으로 두게 되면 못 참는 개미들은 다 매도를 하고 자, 패턴을 만들어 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바이오 플러스. 자, 프렉스는 이 로봇 의료 기기 쪽입니다. 자, 근데 로봇이라는 이름 때문에 로봇주가 올 때 움직일 때마다 한 번씩 움직이는데 이 일반 협동 로봇이라든지 서비스 로봇은 이 부각을 좀 받는데 요즘에는 의료 로봇은 아직까지 좀 미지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저쪽은요. 그러다 보니까 좀 크게 부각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로봇을 할 것 같으면 차라리 종가에 주도주로 들어가면 된다. 레인보우로 단기 트레이딩 들어가시면 됩니다. 단기 트레이딩입니다. 자, CS 리테일입니다. 오, 골드크로스 잡혔죠. 요런 곳이 이제 배팅하는 겁니다. 요런 거. 요런 게 괜찮죠? 요런 거. 무슨 말이냐면 level up을 하고 나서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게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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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게 지금 뭔가 하면 도전 비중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잡히겠죠? 잡히가 이렇게 뚫어주는 거, 이런 게 좋습니다. 좋은 겁니다. 주식은. 자, 한 단계 level up을 하면서 물량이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서 뚫어줬잖아요. 근데 이 자리에 들어갔으면 더 좋겠죠. 근데 여러분들 주식 이런 데 다 저점이 잡히면 무슨 신이겠습니까? 자, 이렇게 뚫어줬을 때 이것만 보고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보고 들어가는 것도 되게 훌륭한 겁니다. 여러분들.
가능하면 방망이를 짧게 잡고 알차게 하루에 2%만 먹는다는 생각으로 시장을 접근하게 되면 크게 두려울 게 없어요. 들고 계시는 것 때문에 그런 거죠. 들고 있고, 그리고 뭐 매매도 안 되는데 매일매일 레이저 쏘시는 것 때문에 그런 거죠. 자, GS 리테일 들어갈게요. 얘도 AI 관제, CCTV, 차량 인식, 이것도 영상장치의 AI라고 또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SK 쉴더스입니다. 옛날 때 ADT 캡스라고 볼 수 있죠. 자, 우리나라 2등 정도 하는데, 이게 이제 지능형 AI CCTV라 그래가지고 얼굴을 잡아내고 그 얼굴 형태 뭐 이런 그 얼굴에 이 알고리즘을 넣어가지고 비슷한 생김새의 그 얼굴을 찾아낸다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 부각을 좀 못 받아요. 뭐 그 기술도 되나 하긴 한데, 이게 바닥권에서 움직이긴 한데 거래량이 없고, 요것도 소량으로만 좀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소량. 내일 아침에 움직임이 없으면 또 끊어낸다는 생각에. 자, 미래컴퍼니는 이 로봇 관련주입니다. 얘도 로봇 관련주고, 이쪽 그 카메라 센스 그리고 수술용 로봇 이쪽 만드는 종목인데, 오늘 큐렉스하고 같이 의료용 로봇이 움직이는 게 조금 같은 섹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쪽은요. 그냥 요것도 내일 로봇이 움직일 때 장중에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자, 오늘부터 집중적으로 들어갈게요. 이게 한 개는 이제 어느 정도 확인이 됐기 때문에, 율촌은 내일 이탈 있으면 이거 5일선 못 살리면 매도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매도하시면 되고, 자, 오늘부터 혹시 이제 예전에 저작년이었죠. 저작년쯤에 이 되게 좀 많이 했었던 종목인데, 어느 정도 이게 맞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맞아 들어갔는데, 자, 이 압축 종목에다가 하나 보내놓을게요. 화성님이 이런 종목 사셨으면 좋겠고, 아니면 좀 묵직하게 들고 가시는 분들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확인하세요. 자, 그쪽 교체 매매도 됩니다. 교체 매매도 되고, 압축 종목에다 하나 보내드렸는데, 지금 보내준 압축 종목이 확인하신 분들 금융주입니다. 금융주. 확인하신 분들 확인해 주십시오. 확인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미래컴퍼니 됐고, 이건 내일 장중. 잉글우드램 뭐 이거 들고 계실 거고, 메카로. 자, 메카로는 반도체 장비 부품 공정 재료에 들어가는 겁니다. 웨이퍼 이제 장비 웨이퍼의 열 에너지 균열에 들어가는 이 metal heat block에 주력하는 제품인데, 지금 이 오늘 여러 종목들을 쭉 보게 되면 먼저 기존에 제일 강했던 섹터도 이 주도주 섹터라고 볼 수 있는 AI 로봇 뭐 이렇게 있는데, 반도체가 이제 슬근슬근 밑에서 돌리는 종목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반도체에서 오늘 정배열로 잡힌 게 지금 메카로입니다. 메카로 살짝 이제 여러분들 배팅해 볼 만합니다. 살짝 메카로 이게 정배열입니다. 정배열. 이 방송이 봤으면 좋겠어. <laughs> 이게 질문 이제 방송 중에 노란 톡방에 트레이딩 안 되시면서 막 따라가가지고 이건 어때요? 라고 하시는데, 그런 거 말고 이런 메카로처럼 아니면 인터플렉스 이렇게 정 밑에서 돌리는 것도 많은데 참 내 맘 같지 않죠, 그렇죠? 저는 좀 장중에 대응이 안 돼. 주린이 분들은 가능하면 하방에서 쫙 이게 60일선 돌리면서 바닥을 만드는 거. 예전에 그랬잖아요. 이런 종목들 이지케어텍이 왜 그랬어요? 이지케어텍 보시게 되면 바닥을 돌리잖아요. 쫙 내려와가지고 돌리는데 이런 거예요. 또 요 60일선 이탈 한까지 여기까지 다 들어가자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돌리는 거, 돌리 쫙 이런 걸로 좀 하셨으면 하는데, 이 수많은 이 사람, 이 연령층, 각 연령층, 성별, 성향이 다 틀린데 어떻게 제가 또 <laughs> 다 하겠어요? <laughs> 제 심정이 이렇습니다. 심정이. 왜 그러냐면 또 셀링 때는 제가 제 심정은 그렇다는 거고, 대부분이 잘 주식 대응이 안 되거나 주린이 분들은 끝내는 전부 다 남 탓을 하는 경우가 99.99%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사실 그렇죠. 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트레이딩 관점이라고 말해도 주도주라고 또 이야기, 이 지금 제일 트렌드 있는 종목 이야기 해드리고 싶죠. 저희 방송도 좀 흥이 나야 되고, 좀 잘하시는 분들 또 돈을 좀 벌게 해드려야 되는데, 모든 게 계속 하향 평준화로 하다 보니까 아, 정말 좀 그렇긴 그래도 <laughs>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가지고 경영해 보실래요?
반대 입장 바꿔가지고 참 그렇거든요. 좀 잘 좀 됐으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뿐입니다. 영풍 잡혔죠. 영풍 잡혔죠. 기술적 반등 나겠죠. 그쵸? 요런 거는 이제 주린이들이 하는 겁니다. 기술 주린이들이 보면 양음 양이잖아요. 자, 5일 21선 올려놨다고 기술적으로 물량 들어왔다가 그다음 그달 다 빼버렸어. 근데 종가에 또 오늘 또 들어오고 있어요. 요거는 21선 이탈 안 시키겠다는 뜻이겠죠. 이런 게 진짜 주린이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피플바이오 사지 말고 영풍 아니면 엔터플렉스, KH바테, 바이오플러스, GS리테일, 포커스 H 뭐 이렇게 돌리는 거 앞 밑에서 쫙 눈으로 봐도 야 바닥은 긁었다라는 게 딱 빡 터지는 거 이런 거 좀. 파인텍도 괜찮죠. 2차전지 쪽에 이 예전에 이쪽 그 세강테크 쪽 인수한 회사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디스플레이 2차전지 제조 장비 쪽인데요. 가벼워요. 가벼운데 파인텍이 오늘 물량 들어오는데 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파인텍이 이게 공장이 저게 경기도 안산 쪽인가? 맞나요? 노조가 이 거의 오랫동안에 철탑 위에 올라가가지고 이 시위한 데가 있었어요. 내려와가지고 작년 이때 내려오고 나서 협의 받다고 급등했습니다. 완전히. 그리고 나서 이제 쭉 이제 시장 영향 쭉 내렸다가 오늘 요런 게 급등이죠. 요런 거 다음에 요런 거 나오죠. 그러면 내일도 한 차례 위에서 익절할 수 있는 2%짜리 익절 가능하겠죠. 어느 정도 확률이 높겠죠. 요런 거 주린이들이 하게 요런 거.